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온라인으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대하여 소중함을 인식하는 분과 그렇지 않은 분들이 교회에 대해 가지고 있는 애착은 다를 겁니다. 또 주일 성수에 대하여, 주일 예배에 대하여 큰 소망을 가진 사람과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은 지금 이런 상황에 대하여 맞이하는 마음과 감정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목회자들은 지금 이 상황에 대하여 많은 걱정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앞으로도 만약 조금이라도 어려운 때가 되면 주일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되는 것 아닌가, 교회 가지 않아도 되는 것 아닌가 하는 것들이 일종의 학습 효과가 될 것에 대한 걱정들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 어떤 형태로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또 어떻게 상황이 전개되더라도 예배 자리를 꼭 지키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상황에 대하여서 뭐라고 말할 수 없는 마음의 불편함이 목사인 저에게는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들은 그래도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하다, 마땅하다라고 받아들이는 분이 계신가 하면 이 상황을 두고 뭐라고 말할 수 없는 눈물이 자꾸 난다라고 애통해하는 목사님들도 계시고, 저는 뭐라고 말할 수 없는 분노가 대상도 없고 특정한 이유도 없는 분노가 사실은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일어나면서부터 사사건건이 제 마음에 불편하고 마음에 들지 않고 특별한 대상도 없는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 제 자신을 보면서 지금 이 상황이 특별한 영적인 어려움의 때를 우리가 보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어떤 감정을 느끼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모든 감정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승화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감염에서부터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를, 또는 감염되었다고 할지라도 아무런 증상 없이 오히려 항체가 잘 형성이 되어져서 잠깐 감기 앓고 지나가듯이 우리 모든 국민들이 극복하게 되는 일이 있기를 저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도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임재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고 계시고 어떤 형태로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에 주님 함께 하신다는 것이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만이 아니라 육체의 어려움과 마음의 어려움 또는 삶의 어려움을 가진 성도님들에게 오늘 이 예배 시간에 성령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아 순종하면서부터 삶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안에서 상당한 권력을 행사할 수 있었던 아주 유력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전하면서부터 그는 이단 취급받으며 그가 가는 모든 곳에서 그는 조롱받고 핍박받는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바울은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열심히 증거했고 또 많은 교회를 세웠고 많은 말씀을 전파했고 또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과 비례해서 또 그만큼 많은 고통과 고난을 겪고 여러 차례 감옥에 투옥되기도 했습니다. 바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 믿는 삶이라고 해서 탈이 없는 그저 형통한 삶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1장 8절에서 10절에 보면 바울은 자기가 처해 있는 형편 속에서 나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노라라는 기록을 남겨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고린도 교회에 써보내는 이 두 번째 편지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신앙의 삶, 또 순종의 삶, 사명의 삶을 살아가는 현실이 결코 만만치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1장 8절에서 9절에 기록되어 있죠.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선교활동 가운데 겪었던 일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 환난, 고난이었습니다. 이 환난은 견디기 어려울 만큼 힘겹고 심한 고난이었다라고 스스로 말합니다. 심지어 살 소망까지 끊어진 마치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의 기록을 읽어보면 바울이 가는 곳마다 기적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는 일들을 보면서 복음 전파의 일과 순종의 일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대한 일종의 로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라는 기록 이면에는 인간이 치러야 할 모든 수난과 고난과 환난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하는 가운데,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의 이면에는 그 믿음의 길을 걷기 위해 우리가 치러야 할 값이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27절에 이르도록 자기가 이 복음을 위해 당했던 일들이 어떤 것인가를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믿음 안에 살아도 살 소망이 끊어지는 것 같은 정말로 힘겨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가 만난 이런 환난, 이렇게 다양한 어려움과 긴 그리고 다양한 고난을 하나님이나 사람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유로 삼기보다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계기로 삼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9절 중반부 이하입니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이 구절은 표면적으로 보면 마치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 의지하게 하려고 일부러 고난을 주신 것이다 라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지만 원 의미로 보자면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결심했다, 그렇게 반응했다, 결단했다 라는 의미로 이해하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겪는 이 모든 상황을 두고 이 환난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고 살 때 어려운 게 하나님 뜻이다 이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의미로 말을 하고 있다는 거지요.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전하려는 말씀의 핵심 요지입니다. 지금 전 세계와 특별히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이 상황을 누가 감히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이런 형편 안에 있다는 것만이 객관적인 사실일 뿐이고 이 사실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 보여주는 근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반응에 대한 평가는 오직 하나님만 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모든 성도분들께 이 구절에 근거해서 이렇게 권면을 드립니다. 여러분, 국가, 사회 또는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 나름대로의 의견을 피력하는 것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자유이지만 이 상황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공통으로 가져야 할 반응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이것이 모든 일의 시작이 되어야 되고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는 공동의 반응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해야 합니까? 9절을 보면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다라는 분명한 경험을, 분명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경험한 사람으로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에 대한 아주 분명한 경험과 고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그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가 품고 있었던 소망이 있습니다. 10절의 말씀은 우리 다 같이 한번 화면을 보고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바울이 믿고 경험했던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바울은 다른 어떤 사람이나 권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지금 이 상황에서도 나를 살리실 것을 믿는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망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복음 전파를 거부하는 것 아닙니다. 복음 전파를 포기하는 것 아닙니다. 일상의 삶을 벗어나고자 함이 아닙니다. 고린도후서 11장에서 언급했던 그 수많은 환난들이 있지만 그 환난 속에서도 나는 이 삶의 길을 의연히 걸어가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라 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건지셨고 건지실 것이며 건지시기를 바라노라. 믿음의 사람 다윗은 목동으로서의 경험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골리앗 앞에서의 전투를 그는 도전하며 실행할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37절은 말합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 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 내시리이다. 건져 내셨은즉 건져 내실 것입니다. 믿음의 확고한 경험, 그 위에 소망을 품게 되는 것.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피하는 상황을 맞설 수 있게 되는 이 용기가 다윗에게서도 바울에게서도 믿음에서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리가 삶에서 경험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어떤 이유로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내가 믿었던 하나님은 나에게 어떻게 반응해 오셨습니까? 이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다면 지금 이 상황에서도 앞으로 우리의 삶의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어떤 소망을 품는 것이 마땅하겠습니까?
사람들은 누구나 문제를 만나면 자기가 알고 있는 경험이나 지식이나 방법으로 일단 먼저 대응을 합니다. 그 문제를 풀어가려고 하는 게 당연한 인간의 삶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내 방식과 경험과 지식이 문제 해결에 전혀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또는 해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지요. 그러면 나보다 더 탁월한 누군가를 찾아가든지 아니면 우리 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먼저 엎드리게 되는 것이 또 우리의 당연한 반응입니다. 지금 우리는 사람이 쉽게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아무도 알지를 못합니다. 어쩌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우리가 상상치도 못했던 더 큰 문제가 나타나는 곳으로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 상황 앞에서 분명 우리 각 개인에게는 해결책이 없습니다. 교회에게도 해결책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해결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해답을 제공하는 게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해답이라고 믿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지요. 저는 우리 모두가 우리 하나님을 경험했던 사람들로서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소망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번만 더 따라 하십시다. 건지셨고 건지실 것이며 건지시기를 바라노라. 바울이 이 소망을 품고 있었다고 해서 고생하지 않은 거 아닙니다. 그러나 그 많은 고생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전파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 겪지 않는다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어 하나님의 백성 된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삶의 어려움과 고난에서 면제되는 것 아닙니다. 천재지변이 우리는 비켜가는 것 아닙니다. 국가 위기 상황이 우리는 비켜가는 것 아닙니다. 우리는 영향받지 않는다? 그것도 아닙니다. 그저 우리는 이 모든 상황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뿐이고 할 수 없는 영역에 대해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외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건지셨고 건지실 것이며 그렇기 때문에 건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것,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모습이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이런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누군가를 향해 불평하고 비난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믿음을 잃어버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이 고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되새기고 믿음이 더 견고해지고 하나님을 더 많이 경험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믿으면 문제 없다가 아니라 예수 믿어도 문제는 있는데 그 문제 속에서 믿음이 더 견고해지는 사람과 믿음을 잃어버리는 사람의 길이 있는데 우리는 어떤 길을 갈 것이냐, 마음의 결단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은 환난을 만날 때, 힘에 겨운 극심한 고난을 만날 때, 살 소망이 끊어지는 것 같은, 마치 사형 선고를 받은 것과 같은 삶의 형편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것이 바울의 믿음인 겁니다. 바울의 믿음이 어디 있었냐? 무엇이 믿음의 증거이냐? 기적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소망이 끊어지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소망 삼는 것이 바울의 믿음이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뜻하지 않게 만나게 된 이 상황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상황입니다. 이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믿음이 증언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하나님 없는 영원한 죽음에서 건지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의 생명력을 침범하고 있는 이 코로나19 바이러스와 또 이단의 영적 바이러스와 분열과 갈등의 바이러스에서 우리를 건지셨던 것처럼 건지시기를 그렇게 소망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며 의연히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혜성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